타자는 5번 타자 고영우 선수입니다. 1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. 김재현 선수입니다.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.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기아의 선발 투수는 박명환 선수입니다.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고영우 선수입니다. 원볼,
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어 매우 어려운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어요.
투볼 원 스트라이크, 3-1. 5구를 때렸습니다. 우익수 내려옵니다. 우익수 타석의 6번 타자 임병욱 선수입니다. 3구 기다립니다. 1-2.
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.
스윙 삼진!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결국
7번 타자 김재현 선수입니다.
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
파울. 풀카운트가 됩니다.
유리한 카운트에서 승부를 끝냈어야 되는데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
두 타자 연속 삼진!
마지막에는 빠른 볼로 헛스윙을 유도해내네요.
초구 갑니다.
볼이 됐습니다만 상당히 예리한 코스였어요.
김원혜성 선수입니다. 2구째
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타자들이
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, 투투 피치 5구째 풀카운트입니다.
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.
터커가 초구 2구째 1.
지금 공은 슬라이더인데 약간 빠졌어요.
원볼 투 스트라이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
이 공도 참습니다. 2-2가 됐습니다. 풀카운트.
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.
6구 스윙 삼진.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.
투수는 계속 변화구로.